야, 빨리 비트캐. 비트코인은 역시 배신하지 않았어. 아씨, 역시 코인은 맛있다. 아, 좀 지켜볼까? 아, 조금이라도 팔까? 아, 이게 좋네. 나만 아는 이곳. 맛있다.
투표적.
아니 누가 요즘 밀을 심어? 비트 심어야지.
나가 내 집이야.
누가 요즘 밀을 심어? 비트를 심어야지. 요즘 세상이 어느 때인데.
네, 역시 나는 틀리지 않았나 봐.
대강지.
후후. 팔러 가자.
돈 좀 많이 버셨나요?
네, 지금 비트코인 떡상에서 비트 팔고 있어요.
야, 강지야.
어?
어, 강지야.
너 우파루파 산다고?
나 우파루파 있으면 좋지.
핑크색 있으시대.
나 핑크색 방금 구해왔는데 얼마에 사? 얘 순열이야, 순열.
근데 순혈인데 핑크색은 좀 흔하니까 한 200원 어때?
핑크색이 흔하다고?
핑크색이 원래 흔한 애야.
아니 근데 200원은 너무 싼데. 내가 아까 목숨 걸고 구해온 건데.
아니, 200원이면 정가야, 오빠.
이거 봐봐. 멀리서 봐봐. 이거 얼마나 귀여워.
어머, 메이플에서 템 뿌리고 보라는 거야, 뭐야.
<laughs> 어떠? 기가 막히지?
메이플인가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200원은 안 돼요.
그럼 얼마?
400.
와, 400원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어.
그러면 300?
300원?
어, 300원.
그래, 오케이. 자,
아니 벌써 돈이 그렇게 많아? 일단
고마워. 어, 귀엽다.
벌써? 아, 강지야, 근데 그거 노란색이야 사실.
뭐가?
그 우파루파.
왜 사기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왜 정색을 빨고 그러냐.
<laughs> 사기쳐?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는 분명히 핑크색이잖아.
아니 그니까 나도 그게 좀 신기하긴 해. 에, 한번 까볼래?
아, 노란색이라고?
키키키키키키키키.
오빠, 근데 노란색이 더 비싸.
아, 그래?
어, 노란색은 진짜 거짓말 안 해. 500원급이야.
뭐 어쨌든 잘 써.
아, 고마워.
오케이.
음,
나 치킨 시켰어요.
먹어.
네.
맛이 없네.
뭐 시켰어? 치킨 무슨 치킨 시켰어?
근데 하니콤보? 인가?
아, 교촌 치킨 시켰구나.
응. 나연이라니. 그럼 너는 먹지 마. 나만 먹을게. 너 먹지 마.
나만 먹어라.
대루냥.
어,
뭐해?
나 구경. 나 구경도 못, 나 방금 들어왔어.
집 없어? 어떡해? 우리 집에서 같이 살래?
그래도 되는 거야? 육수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응.
처음 본 남자한테 집에서 같이 살래라니.
엄마, 템스 패치 찰칵찰칵.
아니, 들켰잖아, 지금 말하자마자. 이분이 진짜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찰칵찰칵. 찰칵찰칵. 어머, 지금 두 분 그렇고 그런 사이인 게 사실인가요?
어디 가서 말하면 님 큰일 나요. 아니, 조용히 얘기해 주세요.
찰칵찰칵. 찰칵찰칵.
저희 진짜 이거 들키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동거를 하신다고요? 찰칵찰칵. 취향이 나무였나요? 찰칵찰칵. 찰칵찰칵.
아니,
미친 거야, 뭐야?
<laughs>
다음. 어, 뭐야? 무트코인이라고 있네. 구매 불가. 어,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옥수수랑 무 살까? 어때? 오, 뭐야? 둘. 착, 착, 착. 어? 뭐야? 기뻐. 기뻐. 뭔가 기분이, 어? 아니, 기분이 새로워, 님들. 미친 거 아니야? 나 너무 설레는데?
아니 근데 저건 딱 봐도 물 뿌리게 필요할 것 같지 않냐?
<laughs> 그니까, 물 뿌리개 어딨냐? 운영자님, 불러볼까?
네.
운영자님 혹시 물 뿌리개는 양동이로는 안 되나요?
양동이로 됩니다.
네.
양동이 그냥 여기 우클릭 해보실래요?
아니, 뭐야?
그렇게 한 칸씩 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어디 계시죠?
열어드릴게요.
아니, 흙을.
비밀번호 적어다 줄게.
괜찮겠어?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아니, 여기 강아지도 있어.
아, 그래?
<laughs> 뿌리개 자.
아, 이거 비밀번호.
님들! 뭔가 자랐어. 아무도 이걸 생각 못하고 있는 듯. 이게 진또배기라는 걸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신문물 돌이키기에 이미 달아난 디디그.
점례야,
에?
내가 지리는 거 보여줘?
뭔데?
공제로 변경될 예정.
야, 일로 와봐.
강지 목소리. 와! <laughs> 진짜 역할이네. 뭐야 이거? 에? 이거 뭐야?
이 정도면 같이
이게 농부인가?
야, 조용히 말해.
사는 거 아니냐 키키키.
다른 사람한테 들어. 이거 돈 버는 비법이야.
뭔데?
이거 사가지고 하면 얘네 존나 비싸.
근데 난 요리사가, 그치만 난 요리사가 꿈이란 말이야.
40원이야, 40원! 아니, 그러니까 요리사가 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 학원은 누가 내줘?
나 학원비 거의 다 마련했어. 이제 등록만 하면 돼.
얼만데?
나 5,000원 벌었어.
아니, 근데 바보야.
이러니까 진짜 뭔가 편하게.
요리하려면 이걸 키워야 되잖아.
너한테 사면 되지.
존나 비싸게 팔 건데 괜찮겠어?
장난하냐?
아, 왜?
그건 아니지.
아니, 내가 정성과 사랑으로 키워낸 내 농작물을
예전에 친구 DC 없냐고, 친구 DC. 아니 너는 비트가 이렇게 자랄 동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진짜 환장하겠네.
너 <laughs> 그 손 안 치워?
망나니 죽겠네. <laughs>
지금 아이 컨택 중이야. 지금 잘 자라고 있나 보는 중이야.
이미 컸잖아. 이미 성인이잖아. 얘네는 출가시켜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가들이 있잖아. 난 다 같이 컸을 때 서운하지 않게 다 같이 깨주려고 하는 거야.
아가들 말고 그런 게 어딨어. 지금 한시가 바쁜데 지금 이거 빨리 똑바로 해야지.
네가 비트의 마음을 알아!
<laughs> 지금
네가 비트의 마음을 알아? 애초에 비트 키우지도 않고 밀 키웠으면서 네가 비트의 마음을 뭘 안다 그렇게 막말이야.
뭔 소리야. 나 종목 바꿨어. 종목 바꿨다고. 내 밭 지금 비트 밭이야. 그렇지 춘향 언니?
아니라잖아.
<laughs> 언니 왜 가만히 있지?
정보풀은 합쳐서 62.
무서워. <laughs>
어, 나 끄덕끄덕 했는데 안 보였어?
아 그랬어? 그치? 언니 이거 봐. 언니 참을 수 있어. 이거 잘한 거. 이거 듬성듬성 잘한 거.
아니, 근데 이거는 캐긴 해야지.
심지어 그니까 이게 무슨, 아이고 진짜.
아니, 지금 돈 더 떨어진다니까, 이거 안 하면은?
아이고 이러다가 이거 떨어지면 이거 어떡하려고.
지금 올랐을 때 팔아야 된다고, 올랐을 때.
그니까 이거 언제까지고 비트가 5원일 줄 알고.
맞아. 이거 돈 더 떨어진다.
아이고 이러다가 한 1원으로 떨어졌잖아.
지금 3시간 뒤면 떨어진다니까.
아이고.
점례야, 나 너네 집 가서 곰 두 마리 죽이고 올게.
그 전에 빨리 씨를 받아야 되는데.
<laughs>
동실험 보면서 다킬간에 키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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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씨앗만 준 거 아니야?
어.
<laughs> 너 정말 쓰레기구나.
꽉 차서 먹었다.
이 쓰레기 같은 아이야. 너 돌았어?
<laughs> 후회. 그치만 너가 안 캤으니까 내가 캘 수밖에 없잖아.
그건 핑계야.
그래 안 그래? 그럼 너가 해 빨리. 난 못 참겠어 이거. 아유 게을러 게을러. 아유 진짜 게을러. 이걸 왜 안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유 속 터진다 속 터져. 아이고 이거 5원일 때 하나라도 더 팔아야지. 아유 언제까지고 비트가 5원에서 너를 기다려주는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
뭐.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왜 날라가? 아, 오케이. 이번 여기 거까지는 봐줄게.
<laughs> 채연님이 저쪽까지 갔는데? <laughs>
이번 거 여기까지 봐줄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언니 오늘 좀 오래 걸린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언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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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언니 근데 이거 위층도 있는 거 알아? 아 이거 보니까 위층도 지금 내가 봤을 때 반 정도는 열렸어 이거.
아니, 근데 언니
아니, 아주 상주를 하네, 씨발. 상주를 해, 씨발.
어.
야! 김점래! 집 나가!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왜?
나 여기서 이제 허수아비 마냥 잠수 탈 거거든? 너네 농장도 잘 자랄 거야. 사람이 많으면 잘 자란대.
사람이 많으면 <laughs> 거기 서 있지 말고 여기 서 있으면 안 되냐?
<laughs> 여기?
그렇고, 여기 서 있어.
문 닫아줄래?
여기가 더 좋으니까.
그래, 잠수.
일단 네가 밥값은 해. 어, 오케이. Good.
잠수.
그럼 마실 갔다 와도 되려나? 탬탬 믿냐고? 이번에도 이제 말없이 털면 나도 이제 몰래 들어가서 약탈처처럼 들어가서 곰 두 마리 죽이고 거기에 있는 그 쿠키 만주 다 털어가지고 가차템으로 돌린 다음에 가차에서 <laughs>
아, 아, 애들마다 달라?
리타씨,
어?
아가씨,
어.
아가씨 그 혹시 그 퇴비통 좀 있어?
퇴비통 나 없어.
하나만 주라.
없다니까 뭘 달래. <laughs> 만들 수 있지 않나?
만들러 갈게.
야,
뭐라고 만들어준다고?
그래.
어? 나 그럼 감동할지도.
어? <laughs>
왜 이렇게 바보 같아?
하루 이틀이야?
하루 이틀은 아니긴 해.
너 나가.
우와, 용광로 어떻게 만들었어?
너 화로랑 철이랑 구운돌.
너 진짜 똑똑하구나.
나도 오늘 배웠어.
너 마크 몇 년 차인데?
10년 차. 근데 난 이거에 있는 버전을 안 해봤어.
그래?
딱 거들었는데.
혹시 집들이 선물로 하나 나한테 줄 수 있을까?
내가 안 불렀는데 너?
뭔 소리야. <laughs>
<laughs> 네가 네 발로 왔잖아. 그리고 집들이 선물은 네가 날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주려고 왔지.
뭐 줄 건데? 뭐 줬어?
어. 이거 비싼 거야. 이거 10,000원짜리야. 실제 돈 5,000원이야, 이거.
나도 알아, 나도 알아. 가져가.
고마워. 근데 진짜 하나만 주네? 커플 할까, 우리?
나도 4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만 준 건데 나도 3개는 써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딱 짝수로 커플하자.
뭐라고?
짝수로 커플하자고, 커플. 우리 짝수로 커플하자, 리타야.
너 왜 아직도 있니? 너 언제 가?
아, 리타야, 왜 이렇게 나한테 차가워?
아, 네가 나만 보면 그렇게 뜯어먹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환영해.
내가 5,000원 줬잖아, 5,000원.
그건 맞는데 그래서 하나 줬잖아.
그러면 하나 더 줄게.
아니!
자, 10,000원.
<laughs> 나 하나 더 준다고?
우리 커플로 딱 짝수로 하자.
왜 4개 주고 4개 다 뜯어가지 왜?
어?
아, 우리 커플하자. 우리 커플이잖아.
왜 아까부터 커플하자고 하면서 내 거 다 뜯어가냐고.
어머, 잘 어울린다 커플.
어, 고마워. 우리 잘 어울리지?
아니, 집안
이야,
살림 다
우리 <laughs>
살림 부럽다.
뜯어가잖아.
결혼했어요.
이야, 너무 부럽다.
아니, 누구 맘대로 난 남자를 좋아해.
커플들끼리 원래 모든 거 나눠야 되는 거 아님?
우리 결혼했어요.
아이, 축하드려요. 아이, 혼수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아니, 저 못 받았어요.
역시 혼수는 짝수로 줘야지.
얘가 다 먹었어요.
아쉬운 거지 그럼. 이쁜 사랑하세요.
너 언제 가니? 손버릇 보소 저거.
형 리타님 많이 똑똑해지셨다 키키키읒.
아니, 리타가 많이 똑똑해졌어. 원래 저런 애가 아니거든?
해요.
확실히 세월이 뭔가 있다, 이건. 되게 지능적이어졌다라고 해야 되나? 호퍼가 뭔지 모름.
상자 철 5개로 hopper 만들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두 개를 만들어야 된다고요? 왜 두 개를 만들지? 저건 하나인데?
상자 hopper 퇴비통 순으로 세워두면 자동으로 만들어짐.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호퍼가 아니라 상자를.
여기다 구멍을 뚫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 상자를 넣고 이 새끼를 넣고 여기다 깔때기. 아, 오케이.
세로로 상자, hopper, 퇴비통, hopper, 상자.
<clears throat> 맨 안에 상자를 했잖아, 내가. 맞잖아. 호퍼, 퇴비. 그래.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다고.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를 아래를 보면서. 그렇지. 그럼 얘도 그렇게 해야 돼? 오케이. 딱 알았다. 오케이.
시 팔강지야 존나 사랑해.
왜 안 붙냐, 이거? 시프트를 누르고 있어! 이러고 이렇게 했어, 이렇게! 안 된다니까, 씨팔.
호퍼를 먼저 깔고 상자를 나중에 깔아주세요.
상자를 옆에 두자고. 호퍼를 먼저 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거를 깨고
우리 아빠 여행 갔을 때 까고 억지로 끼우다가 부신 거 생각나네.
그리고 상자를 넣고 퇴비통을 넣고
이 상자에 호퍼 설치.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 뭘 넣어야 되는데? 이걸 넣으면 돼? 어, 된다. 그래서 호퍼 위에 상자를 만들라고?
위에 상자.
아니 그렇게 막 답답해서 미치겠다는 뜻으로 말하지 마! 그러니까 여기다가 상자를 설치하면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 된다. 휴, 좋았다잉. 이게 근데 되나? 헉! 뭐야 이 감동적인 순간은? 에? 뭐? 님들! 옥수수가 열렸어! 캐볼까? 헉! 근데 씨발 생옥수수인데 별이 없는데? 칸나 마크 언제 하고 싶어?
최대한 빨리.
저 칸나 아니잖아. 저 맞음. 아니 칸나는 칸나의 삶을 살아야지. 이게 뭔가 이씨 시작하면 또 이제 재미를 너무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없이 시작해야 돼. 이제 벼부터 시작하는 이제 이 세계 마크 생활이지.
그런 거 모르겠고 할 거임.
그러면 나 이거 네, 건차 하나 더 사기 전까지 좀 기다려.
안 할래요.
<laughs> 칸나씨 왜 안 해요? <laughs> 미쳤어? 나 비줄게. 시대 바뀌었다고?
뼈가루 한 바퀴 돌면서 씨앗
잠깐만. 근데 파는데 오르는 거 아니야? 근데 내 예상에는 오를 것 같긴 하단 말이죠.
라고 할 때 팔걸.
아니 진짜로. 아 기다려보죠. 비트 고점 아니야. 아씨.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갔어. 아씨. 고점 9원이야 9원! 진짜 차라리 떨어져라. 존나 그럼 억울하지라도 않지. 이제 바뀔 때 된 거 아니야? 4시 20분이라고요? 아오씨 근쌤.
그러면 잠 못 잔다.
아 호들갑 떨었네.
사냥터 코인. 사냥터 코인은 뭐이지? 나 놀이터 코인 하나 있는데? 코인 한번 해볼까? 내가 보아하니 잠깐만. 코카콜라 맛있다. <laughs> 맛있으면 또 먹어. 딩, 동땡, 동땡. 나는 1번 하고 싶어. 뭐요? 아니, 씨발.